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어제부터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대구 30mm를 비롯해 안동 47, 포항 36, 구미 29mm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전까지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은 30에서 70mm, 경북 북부 지역은 10에서 40mm가 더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3도를 비롯해 22에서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대구기상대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낙동강 중부물관리센터는 비가 내리면서 낙동강 수위가 올라가고 있다며 상주보를 비롯해 낙당과 구미, 칠곡, 강정고령, 달성보의 수문 방류를 오늘 오전 6시부터 시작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보하류 하천변 야영객과 낚시객들이 미리 대피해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요즘 텔레비전 속 남성들의 요리 열풍이 대단한데요. TV 밖으로도 그 바람이 이어지면서 요리와는 담을 쌓고 살았던 중장년 남성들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균 나이 60대, 교육과 금융 등 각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은퇴 세대들이 남성 요리 교실에 모였습니다. 실습 메뉴는 떡국에 오미자 화채와 솔잎주를 곁들여 한상을 차리는 겁니다.
예, 국간장입니다. 국간장을 한 스푼 넣고.
아내가 차려주던 것만 먹어봤던 남편들이 손수 떡국 끓이기에 나섰습니다. 육수를 내고 계란 고명을 준비하고 칼질을 하며 분주하게 조리를 해나갑니다.
퇴직하고 생존을 위해서 삼식이를 벗어나려면 뭔가 이제 생존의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근데 재미도 있어요.
귀촌을 했기 때문에 또 자녀들 교육 때문에 집사람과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제가 또 어떤 혼자 있을 때는 요리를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을 좀 느꼈어.
요즘엔 남성 요리 열풍이 불면서 수강 경쟁이 치열하고 신청 대기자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을 정도입니다.
남성분들도 가사 일을 좀 하셔야 생활하시기가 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 많고 또 대기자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석 2번 안 하시면 그날로 제명하고.
우리 사회가 변화하면서 가부장적이던 남성의 성역할이 희석되고 그 변화의 바람을 피할 수 없게 되면서 요리와 주방이 남성들의 새로운 공간이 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
대구 경북 중소기업청은 대구시와 경상북도와 공동으로 오늘부터 경주와 포항, 대구를 돌면서 메르스 영향 자금 지원 설명회를 갖습니다. 설명회는 오늘 경주중앙시장을 시작으로 내일은 소상공인 지원센터 포항센터, 모레는 소상공인 지원센터 대구 전용 교육장에서 열립니다. 특히 이번 설명회에서는 신용보증기금과 기술보증기금, 미소금융재단 등 각 기관별로 지원하고 있는 내용을 수요자 중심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 경영자 총협회가 지역의 116개 업체의 하계 휴가 실태를 조사한 결과 평균 휴가 일수는 3.4일로 지난해 3.6일보다 소폭 줄었고 휴가비를 지급하는 업체도 응답업체의 70.7%로 지난해 74.1%보다 줄었습니다. 반면 평균 휴가비는 59만 3천 원으로 지난해 57만 4천 원보다 1만 9천 원 늘었는데 지급률은 같지만 임금 인상률이 올랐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경상북도 정신건강증진센터가 다음 달부터 근무할 간호사 등 4명의 직원을 공개 채용합니다. 이번에 채용할 직원은 기획연구와 프로그램 개발, 교육 홍보, 정신건강상담 등의 일을 하게 되는데 지원 자격은 정신보건간호사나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의 면허 또는 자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경북정신건강증진센터는 동국대학교 경주병원 안에 있으며 자세한 채용 일정은 경상북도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오늘부터 7월 한 달간 매주 수요일 도청 민원실 앞 주차장에서 메르스 극복 도청 농수축산물 나눔장터를 엽니다. 오늘은 10시 반부터 개장하고 도내 10개 시군의 농어업인이 직접 자신들이 재배한 농수축산물을 시중가보다 10에서 30% 싼 값에 판매합니다. 경상북도는 직거래 행사를 온라인과 함께 실시해 농수축산물 소비 확대를 확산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MBC 생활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